2024년 봄에 출발한 북유럽 7박 8일의 일정을 메모하였습니다. 인천 제2터미널에서 대한항공을 타고 12시간을 비행하여 영국 히드로 공항에 도착하여 버킹엄궁과 웨스트민스터 사원과 그리고 저희 로망이었던 템즈강을 투어했습니다. 네, 호텔에서 1박 한 후 이른 아침에 MSC 성성기항전 사우스햄튼에 도착하여 선선 수속을 마치고 우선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크루즈를 돌아보며 15층에 위치한 뷔페에서 점심을 먹고 저녁 낮을 되니 드디어 우리 크루즈하면 사우스햄튼을 이렇게 떠납니다. 멀리 다른 크루즈 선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밤새 네덜란드 로테르담을 향해 가는 중 저녁에는 저희들이 첫 공연을 대공연장에서 이렇게 감상을 했습니다. 공연장으로 가는 중에 천장에는 돔 룸쇼가 계속 이렇게 진행되고요. 첫 공연을 와, 엄청났습니다. 이 공연을 보고 그저 홀릭됐습니다. 공연 그 자체가 크루즈를 탔다는 것을 실감하게 만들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이른 아침에 편안한 5성급 호텔에서 잠을 깬 저는 15층으로 산책을 갔습니다. 벌써 뭐 휘트니스에선 운동하는 분들이 즐비하고 야외 테크에서 뭐 조깅하는 분들도 이렇게 만나고 눈에 띕니다. 인사도 하고요. 아직까지 노틀담항은 보이지는 않지만 아침 6시인데 이렇게 대낮같이 환했습니다. 저희들은 그냥 조용히 가장 높은 곳에서 바다를 보며 해를 보며 이렇게 산책을 즐겼습니다. 이제 네덜란드 항으로 막 진입하려고 하는데요. 그것이 이게 강인지 바다인지 모르겠지만요. 이제 네덜란드의 노틀담 항의 입구가 이렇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한참 더 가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들 한 조식으로 15층에 뷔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간단한 이렇게 아침 식사를 했습니다. 뭐 24시간 운영되는 뷔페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가서 배고플 때마다 먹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많이 먹지 않고 간단하게 음식을 먹고 노틀담에서 하순에서 버스로 노틀담시를 향했습니다.
마침 노틀담시에는 로컬 시장을 둘러보며 네덜란드 치즈를 시작하는 그 즐거움도 우리는 잊지 않았습니다. 어머나, 제가 아는 분들도 여기 같이 동행했네요.
네덜란드 하면 치즈잖아.
네덜란드 노틀담, 그리고 노틀담 성당의 종소리. 어릴 때 읽은 노틀담의 곱추가 옆에 있는 것 같았습니다. 내가 노틀담 성당에 있다니. 예, 저희들은 노틀담 성당이 보이는 건너편 노천 카페에서 커피도 마셨습니다. 네덜란드 커피. 특이한 맛을 잊지 않았습니다. 노틀담 성당의 종소리를 듣고 또 노틀담 성당 안으로 들어가 곳곳의 모습들을 눈에 담은 것만으로 저는 북유럽 여행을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대로 한국으로 돌아가도 절대 실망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노틀담 성당 안에는 마침 나이 많으신 분님께서 미사를 드리고 있고요. 다시 우리가 타고 있는 크루즈로 돌아왔어. 한낮과 한밤을 항해하여 아일랜드 코코항으로 가는 중 저희들은 15층 수영장에서 수영을 하며 24시간 운영되는 뷔페에서 수시로 음식을 갖고 와서 수영장이든 룸이든 어디서든 먹을 수 있었습니다. 여기 지금 보이는 것은 노틀담 항을 떠나고 있습니다. 노틀담, 네덜란드 노틀담 시적이죠. 저녁에는 유료 공연인 서커스를 관람하기 위해서 가는 길에 또 이렇게 군데군데 라이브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저분의 목소리가 너무 감미로웠습니다. 피아노 치면서 연주하는 서커스 공연이요. 정말 멋있었습니다. 15층으로 이어지는 그런 라이브 공연장입니다. 지금 서커스 공연이 시작됐죠. 우리가 유료 공연은 이 서커스 공연 하나만 우리가 관람을 했습니다. 관람비가 입장료가 아깝지 않다는 것을 정말 느꼈습니다. 그리고 하룻밤이 지나고 새벽에 이렇게 북대서양 바다를 지나서 다음날 아침 6시 아일랜드 코코항은 말 그대로 북유럽의 모든 정취를 감상할 수 있었습니다. 멀리 오래된 성당도 보이고요.
어김없이 코크항을 바라보면서 아침 조식을 이렇게 맛있게 먹고 멀리 우리보다 먼저 들어온 크루즈함이 있네요. 그리고는 가이드를 동행한 버스 타고 저희들은 브루나이 캐슬로 이렇게 투어를 하고 가는 중에 1시간 반 동안, 1시간 동안 가이드 할머니의 심원을 했어요. 사실 이해는 0.5%만 했지만요. 그래도 여성 가이드는 3시간을 북유럽의 한중간을 저희들이 있게 했습니다. 성 입구에는 스코틀랜드 정식 복장으로 백파이프를 연주하는 분을 만나고 사진을 찍으면 1유로를 팁으로 주는 것이 예입니다. 저는 이런 장면이 너무나 꿈만 같았습니다. 북유럽, 중세 유럽 부족들의 모든 생활이 그대로 보존된 성안의 풍경은 저를 16세기로 데려다 놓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북유럽은요, 날씨가 춥고 또 실내가 아주 좁습니다. 실외에 이렇게 노천 카페를 어디로 가나 바로 떠 있습니다. 이분은 저희들이 브루나이성의 가이드입니다. 그리고 다른 분들은 그대로 투어를 마치고 배로 승선했지만 저희들은 밖에서 코크시를 둘러보기로 했습니다. 무적무적 크지요? 비에서 코크항을 들어올 때 보는 성당이나 어마어마합니다. 명동성당하고는 비교도 되지 않고요. 그리고는 승선하게 내려오는 도중에 이렇게 멋있는 개구리 버스킹을 봤습니다. 저렇게 잘생기고 기타를 잘 치는데 사람들은 그렇게 흥이 없죠. 역시 한국 사람은 흥이 있습니다. 우리 동행하신 분 재밌게 춤을 추시고요. 저도 아일랜드 할머니와 <laughs> 이렇게 춤을 추면서 즐겼습니다. 이곳에서 몸이 가만히 있으면 이상하죠. 그날 저녁 기대하던 White Dress for Day 깜빡 입고 검은 옷을 입고 입장을 했습니다. 공연을 마친 후 안되겠다 싶어서 다시 룸에 가서 흰색으로 갈아입고 아바 공연을 한 번 더 감상했습니다. 그날 저녁 아바 공연 두 번 했습니다. 공연을 마치고 나오면 이렇게 보면은 돔쇼가 있고 군데군데 화려한 화이트데이의 그런 화이트 드레스를 입고 공연합니다. 라이브 카페에서 칵테일에 취한 아일랜드 아줌마 두 분이 춤을 추네요.
저도 주고 싶었지만 빨리 흰색 옷을 갈아입자고 이렇게 흰색 옷을 입고 아바 공연을 다시 이렇게 봤습니다. 두 번을 봤는데도 정말 좋았습니다. 이런 공연을 크루즈 안에서 매일 저녁, 오늘은 두 번을 봤는데도 실증이 나지 않고 정말 흥이 나고 재밌고 감동이었습니다. 다음 공연, 아바가 온 것이 아니고요. 가는 아바 공연을 마치고 가는 도중에 제가 눈이 번쩍 뜬 공연은 젊은 2인조의 가수와 색소폰 공연. 52년을 색소폰을 연주하였지만 제가 이 공연을 보고 확실히 한 수 배웠습니다. 제게 잊지 못할 색소폰 연주는 너무너무 멋있었습니다. 이분들을 다시 한번 보고 싶습니다. 너무 색소폰이 멋있죠. 저렇게 저런 주법으로 연주를 하나 할 정도로. 영국 팔마스 항은 아쉽게도 파도가 있어갖고 보트를 가기 어려워 천천히 기항지인 사우스햄턴으로 이동하며 마지막 경로는 레스토랑에서 멋있게 정찬을 먹고 밤을 보내기로 했습니다. 가는 도중에 공연장 정찬을 먹고 공연장으로 가는 도중에 이렇게 또 중간에 라이브 공연을 보이고요. 여기서는 라이브가 1인당 5,000원인데 저희는 14층까지 천장까지 뚫려져 있습니다. 천장은 유리로 되어 있어 아래에서 바라보면 여러분, 제가 카메라를 들고 제가 보입니까? 여기 저를 발견했습니까? 14층 위와 5층 이렇게 연결된 이곳은 크루즈 중심부였습니다. 정말 멋있었습니다. 피에르 공연장에서 마지막 공연을 마치고 그는 공연장에서 아름다운 엔딩 공연을 또 다른 비행 추억 공연장 거의 다 남아서 이렇게 마지막 밤에 공연 인사. 사우스햄튼에서 하선하여 다음날 비행 출발 시간이 저녁 7시여서 영국의 정통공원과 윈저궁을 투어했습니다. 영국에서 윈저궁을 봐야 영국을 보았다고 하지요. 윈저궁은 찰스 황태자가 1년에 4개월 정도 머무는 곳입니다. 저에게는 새로운 여행, 공연과 음식과 북유럽의 문화를 가질 수 있었던 최고의 크루즈 여행이었습니다.
국왕이 그 집을 하는 곳.
뒤에서 애쓰신 아내에게 진심으로 고마움을 전합니다. 내년 5월 20일 서유럽 크루즈를 준비합니다.